안녕하세요. 퀵토플 리딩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summary 문제 유형을 같이 공부하고자 합니다. 이 문제는 지문의 10개 문항 중에서 맨 마지막에 출제가 되어지는 문제 유형으로서 배점도 높고 조금 부담스러운 문제세요. 하지만 그 부담을 제가 좀 덜어드리고자 하니 여러분들 수업 열심히 들어주시고 GPS대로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먼저 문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문제는 말 그대로 지문의 전체적인 핵심적인 내용을 골라주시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문제가 굉장히 긴데요. 요것을 시험장 가셔서 늘상 읽지 마시고요. 늘상 똑같이 나오니까요. 저랑 이번에 한번 분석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가이드 잡아주시고 그리고 GPS대로 여러분들 문제만 풀어주시면 되시겠어요. 답만 골라주시면 되시겠어요. 그래서 뭘 요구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Introductory sentence라는 것이 is provided below, 밑에 제공이 되어집니다. 얘네가 그냥 준 걸까요? 절대로 그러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얘네는 그냥은 없습니다. 준 거는 무조건 읽어주셔야 돼요. 그냥은 없어요. 그래서 introductory sentence라는 것을 반드시 읽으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읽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하실 일은 사실은 요거예요. Complete the summary, summary를 완성을 해라. 근데 three answer choices, 세 개를 고르래요. 네 개 중에 세 개? 어, 이거 쉬운데? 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선택지가 여섯 개로 늘어납니다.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주시는데 어떠한 선택지를 골라야 되냐면 most important ideas, 아주 제일 중요한 아이디어를 담고 있는 거 세 개를 골라봐라 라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요청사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리를 하시면 도입 문장이라는 거 읽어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summary 문장은 총 사실은 4개입니다. 그 중에서 내가 1번 줄 테니까 너네가 알아서 3개 골라. 이거예요, 한마디로. 그 다음에 some sentences do not belong in the summary. summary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는데 여기 함정 쑥 빠지지 마셔요. 그래서 몇몇 문장들은 들어갈 수가 없는데 이유가 첫 번째가 뭐냐면 that are not presented in the passage. 지문 안에 언급이 없는 것도 있나 봐요. 진술 6개 중에서 오답 3개 중에서. 그 다음에 요게 포인트죠. Minor idea. 학생들이 와가지고 "어, 선생님, 이거는 여기 나왔는데 왜 답이 안 돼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이 문제 다시요 강조합니다. Main major idea, <laughs> 핵심 내용을 골라주시는 거지 언급이 있을까요? 없을까요?를 물어보는 문제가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메이저를 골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점수는 2점짜리입니다. 그래서 세 개를 다 골라주셨을 때가 2점이고요. 두 개가 1점. 하나부터는 점수가 없으시니 적어도 두 개 이상 맞아주셔야 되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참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여섯 개의 선택지가 뭐 단어 하나 뭐 명사구 단어 몇 개 이게 아니고요. 문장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섯 문장 읽는 것도 시간이 상당히 걸리세요. 그죠? 예, 부담스럽지만 어떻게 또 접근을 해야 되는지 시간을 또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에 대해서 저희 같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문제를 더욱 분석을 해보면 지문 전체 핵심 내용 파악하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summary가 나오게 되면 다음에 저희가 배우게 되는 categorization 문제 유형이 안 나오고요. 그래서 서로 교차돼서 출제가 되어지나 summary가 아무래도 출제가 예, 더 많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이렇게 두 개가 교차되어서 출제가 되어져요. 그다음에 난이도는 뭐 높을 수밖에 없죠. 별 5개 던지고 싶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그렇다면 문제를 어떻게 현명하게 풀어야 하는지에 앞서 저희가 이제 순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뭐를 읽어주셔야 되냐면 먼저 각 지문의 타이틀을 그냥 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타이틀을 보시고 아, 이게 어떠한 내용을 얘기를 하겠구나 대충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예, 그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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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가지고 10번 문제로 사실 먼저 가셔야 돼요. 그래서 10번 문제 가셔가지고 요약이 나올까? 분류하기라는 문제가 나올까? 에 대해서 살펴보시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은 요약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럼 요약에서 뭐를 읽어라? 예, 도입 문장에 대해서 읽어주시면 전체 이 지문이 무엇을 이야기할지에 대해서 가이드가 딱 잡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목 다 읽으시고 그 다음에 클릭 클릭 하셔가지고 10번 문제 가셔가지고 도입 문장을 읽어주십니다. 그래서 가이드를 잡으세요. 그럼 내가 어디를 노트를 해야 되겠다 중점적으로 이게 또 잡히거든요. 그리고 단락별 핵심을 노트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뭐 제가 누차 다른 문제 유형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본론 단락은 아무래도 body는 핵심은 어디? 두괄식이기 때문에 1, 2번 문장 그리고 however, 뭐 on the other hand와 같은 역접을 나타내는 그러한 연결어들이 있으면 뭐 그 뒤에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만 대부분 이제 1, 2번 문장이 핵심 내용이시죠. 그 다음에 반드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그 각 단락의 1, 2번 문장을 노트를 하시고 그 노트된 내용이랑 예, 선택지 6개랑 대조를 보이시면서 답을 딱딱딱 체크하셔야 돼요. 그럼 엄청나게 시간을 세이브 하실 수 있으세요. 사실 노트하는 거 귀찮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배점도 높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이 문제를 위해서 노트를 귀찮게 해주시면 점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으세요. 맞을 수밖에 없으세요. 정답을 고르실 수밖에 없으시니까 정말 꼭 추천드릴게요. 핵심 내용을 노트하시는 거를 예, 습관화 들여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이게 글의 전체적인 예, 글의 흐름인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도입은 아무래도 introduction, 백그라운드를 좀 알려주죠. 그래서 background knowledge나 또는 definition을 내려주면서 이제 배경 지식을 설명을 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1단락의 마지막 문장에서 thesis라는 이제 논지, 내가 앞으로 뭘 얘기를 할게 라는 이야기를 밝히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1단락도 그냥 훅 넘기지 마시고 1단락의 특히나 더 마지막 문장 정도는 읽어주시면서 이 사람이 어떠한 전체 흐름을 보일까에 대해서도 guessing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본론은 아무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topic sentence가 앞쪽에 있습니다. 두괄식의 패턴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노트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은 supporting detail이나 아니면 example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내용들까지 노트를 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closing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예, 그 마무리, 그래서 내가 읽은 것이 맞나에 대해서 마무리하십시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문장을 통해서. 그리고 나서 앞으로 다음 단락과의 어떤 연계를 보일까에 대한 그런 connection도 되기 때문에 마지막 단락 정도 읽어주시면 그리고 노트 하시는 게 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결론 단락 같은 경우는 요약 또는 마무리 예, 또는 앞으로의 전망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단락의 개수가 저희가 이제 시험장에서는 passage의 paragraph 개수가 한 대여섯 개 정도 되는데 이거보다 더 훨씬 많아지는 뭐 일곱, 여덟 개 뭐 이렇게 길어지는 단락의 개수가 많아지는 지문에 있어서 마지막 단락의 역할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마지막 단락 읽지 마세요는 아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나도 도입 단락의 마지막, 그다음에 body에서는 topic sentence 정도를 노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으로 드렸던 거를 다음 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근데 여러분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문제랑 지문이랑 동시에 보이지 않는 것이 바로 예, 마지막 문제들의 특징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택지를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지문으로 가셔서 동시에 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예, 노트를 해 놓으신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페이지로 넘어가셔서 그거 이렇게 두 가지로 내 노트랑 선택지 화면이랑 대조를 하시면서 답을 골라주셔야지 동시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이 이 문제의 또 단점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노트된 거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지막 부분, 그 다음에 본론은 1, 2번 문장, 그 다음에 however on the other hand와 같은 반대 흐름 조심하십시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읽어주시면 또 closing 하시면서 아, 내가 다 읽은 단락 이 내용이 맞구나 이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일 삼아서 이것만 하지 마시고요. 사실 저희가 이 summary 문제는 10번 문제 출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1번부터 9번 문제 풀면서 디테일하게 읽잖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단락을 읽으시는 사이사이 그 틈틈이 아, 2단락 이 내용이네, 3단락 저 내용이네 이러면서 P1, P2, P3 해 하셔가지고 쓰셔가지고 예, 노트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1번부터 9번까지 읽으시면서 자연스럽게 예, 단락의 핵심을 노트를 해놔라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여섯 개의 문장이랑 내 노트랑 대조하시면서 답 고르시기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결론 summarizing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요. 그다음 선택지를 고르실 때 이게 되게 중요하세요. 단락의 핵심 정보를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쌍두산 없습니다. 뭔 얘기냐면 머리가 두 개일 수 없어요. 핵심은 하나입니다. 단락에서는 핵심이 하나다라는 거. 아시겠죠? 근데 그건 있어요. 두 단락 또는 세 단락에서 핵심이 하나는 나올 수 있지만 한 단락에서 예, 핵심 내용 두 개 이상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번과 B번 선택지가 이 단락에 나왔어. 그래서 나는 A번, B번 둘 다 골랐어. 그럼 둘 중에 하나는 100% 틀립니다. 둘 중에 어떠한 거? 더 포괄적이고 일반적인 general statement를 골라주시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한 문장을 딱 paraphrasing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1번 문장, 2번 문장 그대로 paraphrasing 한 게 선택지에 나오지 않을 수도 있으세요. 대신에 이제 전체적인 내용, 그 단락에서 계속적으로 반복적인 내용, 이러한 것들이 이제 진술된 예, 선택지를 골라주시는 게 맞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어느 문제나 또 마찬가지로 또 summary도 마찬가지로 paraphrasing 되어지고 그 종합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 선택지를 자연스럽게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요. 메이저 골라주시는 거예요. 언급이 되어져 있는 거 그냥 들이대지 마시고요. 답으로 고르지 마시고요. 메이저냐 마이너냐 이게 관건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먼저 오답을 소거하세요. 그랬더니 나머지 세 개가 남아. 그러면 세 개가 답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오답이 뭔지에 대해서도 마지막에 정리를 제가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정답 같은 경우는 한 개 이상의 단락의 핵심의 내용 이걸 담고 있는 거를 골라주시면 되시겠고요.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주시면 되겠고 오답은 도입 문장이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입 단락이랑 진술 자체는 맞아요. 근데 도입 단락이랑 전혀 무관한 그러한 진술 사항이 있을 수 있으세요. 그래서 도입 단락은 뭐에 대한 얘기였냐면 공룡 멸종설에 대한 여러 가설이 있습니다라는 내용이었는데 그 지문 안에 뭐 다른 생물체에 대한 멸종 가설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거가 답이 될 수는 없어요. 뭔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도입 문장이랑 이거랑은 답지랑은 연관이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틀린 내용 또는 언급 없는 내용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쉽게 오답으로 처리하시더라고요. 서론에 나와 있는 definition은 여러분들 1번 단락에 1, 2번 문장에서 대부분 나와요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건 답이 안 되세요. summary 하실 수 없으세요. 메인 이데아는 아니니까. 그다음에 세부사항, 예시, 뭐 수치, 연도, 사람 이름. 근데 여러분들 여기도 조심하셔야 되는 게 사람 이름이라고 해서 무조건 틀리는 것이 아니라 그 단락에서 그 사람이 주가 돼서 계속적으로 언급이 된다면 그거는 major idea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렇게 flexible하게 생각을 좀 해보시고, 그래서 무조건 이것이 답이 안 됩니다는 아니고 이게 example로 나오는 경우에 있어서는 답이 안 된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결론의 요약. 그래서 너무 짤막하게 나왔다거나 예, 그 전체적인 흐름을 요약을 해 놓은 것은 여러분들 답이 되실 수 없음을 다시 이야기를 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좀 부담감이 있는 문제 중에 하나세요. 그래서 2점짜리 문제 유형이어서 저희 열심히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매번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 습관화 되셔야 되는 것이 바로 뭐다? 1번부터 9번 문제까지 푸시면서 단락의 핵심을 예, 간단 노트 하셔라. 그래서 한국말이던 아니면 영어던 아니면 숫자건 기호건 간에 여러분들이 그 단락을 기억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뭔가의 노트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바로 솔루션이고 그게 바로 GPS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오시기 전에 지문 문제 풀어주시고 그다음에 저랑 또 보시면서 왜 답이 안 되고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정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